뭘 망설여? 난 필요함, 이거. 파란색 거 필요하면 주워 가. 버림. 오, 예, 너무 뻔했다. 오, 야, 너무 뻔했다, 야. 뭐야, 이거, 씨. 쪽팔려, 이러면. 이렇게 해야 되나? 자, 지금 제가 설명을 마쳤는데요. 혼자 진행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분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마우스가 이상하네? 아, 마우스 갖다 팔아버려야겠어요. 자꾸 이상하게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 더 필요하네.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았어. 우야신이요. 빨간 꽃을 주셨죠? 자식 바보. 흥! 얘들아! 너희들 사라져라! <laughs> 구속의 포션 먹어볼까? 구속아, 나와라! 뭐야, 나도 없어졌잖아! 아, 나도 투명 포션 병에 걸렸나봐. 아씨, 이럴 수가. 소가 있어야 되는데. 소가? 왠지 알아? 근데 소가 없다. 양둥아, 절수야! 양둥이. 아이, 근데 소가 멀리 있으니까 못 찾잖아, 바보야. 찾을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해야 돼. 내가 다시 그렇게 해야 돼. 멍청하기 때문에. 아니, 나 뭐하지, 이제?
반석. 반석. 아, 제가 새벽에 또 거기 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 나 뭐 만든다고 했지? 아, 우유. 이런. 거의 다 돼가네. 끝났다. 끝났다. 귀여워. 가치스는 책을 사러 왔어요. 가치스는 매점에 얘기 갑니다. 예. 뜸한테 갑니다. 레디 액션. 귀여워. 무슨 일인가? 뭐라고, 바이마, 해마, 크게 말이야. 빨간색. 빨간양. 크게 말이야, 이거. 아씨, 용암양동이가 있으면. 아씨. 다이아도 가방판 만들어진다고? 다이아 가방판 만들어진다고? 만들어진다고? 안 되는데. 아, 바보. 시청자분들 바보. 아, 됐어. 변경했다. 아, 두 개. 아, 이런. 막대기가 여기 있다. 막대기를 못 만들죠? 아, 고마워요. 곡괭이가 있는데 나무 곡괭이. 됐다고요, 아저씨? 한 자리 비어있네. 돌곡괭이가 있는데 나무 곡괭이가 만들라 하셨다고요, 아저씨? 아니, 내가 물건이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 아는 걸까요? 차도 있어, 차이나는 또 있어. 어디까지 튀을 거야?
돌이 어딨지? 아, 이번에 그거 만들려고 했는데. 아, 아깝다. 이거지? 일단 이렇게 설치해놓을까? 아, 안 돼. 아, 안 돼. 여기다 설치하자고. 아, 여기다 안 되겠다. 그럼 이렇게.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예! 아! 용암 파워. 이게 용암 파워지. 빼롱. 아버지요.